실수.
2, 1.
그놈의 실수로.
이거 레잔 뛸 때 저 그쪽으로 뛰어줄 수 있나? 공룡 쪽으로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쪽으로?
아, 오케이.
아, 첫 대상자가 오케이.
음.
음. 이거 처음에 아프다잉?
응.
아, 이게 왜 혼란이 안 되지?
아, 벗어남 뜬다, 미친. 뭐야, 이거.
아, 이거 그 사건인데.
응? 이런 식인데?
어,
제발.
4, 3, 2, 1.
아, 이거 싸우리도 다 안 온 것 같아. 느낌이 맞지?
응.
조그만 애가 좀 적다잉?
조금만. 응. 대상자 자리 잘 잡고.
이거 그냥 쭉 뺄게, 가면.
어, 죽착해도 돼. 어.
아, 쭉쭉 해라고?
아니야.
해도 돼, 해도 돼.
어, 해, 해.
나 우리도 온다 이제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 늦게 온 손님.
눈속 넣었어, 눈속.
응, 응.
저로 갈까?
4, 3, 2, 1.
응, 절로 가주면 좋을 것 같아. 내가 걸려라. 응.
나이스.
간 김에 한 마리 부를래, 앵호야? 그 앞에, 바로 앞에 있는 거.
나 눈속풀?
이거 차단 봐주실 분?
나 볼게. 내가 볼게.
나 볼게.
별.
오케이.
응.
4, 3, 2, 1.
누구지?
저 할게, 이거는.
어, 죽착. 지금 하나 또 데려와 줄 수 있어?
네네, 내가
응, 응. 차단, 차단. 응.
도디슨이 보든지 뭐 탱이 보든지 해야 된다.
응.
난 없어.
어. 계단 양옆으로 숨자, 이거.
오케이.
동호가 좀 봐줘, 차단. 아이고, 갔겠다. 어, 괜찮.
4, 3, 2, 1.
나 공포다. 네.
와 이거 소리 많이 살아.
탱커.
꼬마랩터가 너무 많이 꼈다잉.
예전같이 강력한 로아를 니놈들 줄님의 제물로 쓸만하겠군.
다음에 부를 때 그냥 힐러 나가야겠다. 이거 힐러 나가니까 조금 불안하네. 저거 겹치니.
음.
맞지? 조심 조심. 저 누구 어디로 가지? 어.
큰일 날 뻔.
별 나랑 옥종 일단 그 순으로 볼게.
네, 어깨.
응.
응.
이거 오퍼도
동호가 어깨 봐.
응.
그냥 붙으면 돼요.
오케이.
다 붙어, 다 붙어. 어이구, 어이구.
나부터.
<gasps> 잠깐만.
잠깐만.
내가
근처에 있긴 한데.
짤짤짤짤.
눈뽕 했고. 옥종이 와줄래?
응. 내가 볼게.
응. 다음 거 내가 볼게.
아, 너무 잘랐다.
가맹우.
아, 다 버렸어.
나부터 볼게.
응.
어우씨. 아, 빨리.
아 맞다. 아 쏘리 쏘리. 이거 안 깔았네.
온다.
내가 사줘볼게. 나 지금 짤이 없거든, 근데.
응. 아마 바로 안 쓸 거야.
내가 볼게, 별.
응.
내가 더 볼게, 한 번 더.
오케이.
봤어? 봐줘.
응, 내가 볼게, 다음 거.
어우씨.
천천히.
확실히 느리게 쓰네.
응. 아, 그거 발랐구나.
어, 진짜 빠를걸?
좋네.
아닐까? 이게 체감이 되는 것 같은데, 나는?
그 불길 같은 건 좀 느리게 쓰는 것 같은데. 저 부원사람들이 워낙 빨리 쓰는 거니까. 이거 봐, 이거 봐줘. 이것도 잡자.
응, 오케이, 오케이. 나 고여자 돼.
응.
어.
내가 점수가 먼저 볼게.
별 나부터? 어.
아, 그래, 때부터.
아, 옥정부터, 옥정부터, 옥정부터.
아 맞네.
다음, 오퍼가 한번 봐줘. 점술가.
Targeted.
다음 내가. 다음 앵호. 좀, 아, 했구나. 오케이. 다음 오퍼엠. 점술가. 나이스.
방금 탭 3번 해가지고.
아, 캡스키야 주시?
아, 주시를 안 해놨었어.
오, 동질감 느껴지노. 나도 캡스키인데.
나가라.
<laughs> 옥정부터? 어, 다음 내가. 다음 앵우.
오, 쉣.
눈뽕으로 할게, 다음 거.
응.
옥정이 맞고. 다음 나.
어어.
왜 계속 일로 오지?
더 붙어야 돼.
확실히 붙어야 돼.
나이스. 옥정.
나 개판. 아, 있다.
오케이. 어. 음술가 절 좀 해줘.
내가 오른쪽 갈게.
응.
응. 아, 얘는 잡고.
이렇게.
음, 음.
어, 아, 이거 뭐 때문에 깨는지 알겠다. 이거 대가리 마법.
그런 거 같아.
응.
음.
이런 새끼. 잡고 가자.
오, 씨.
냄새 붙여 살렸는데. 다음 거 옥정.
아씨.
또 오른쪽 것만 오퍼임이 좀 불러줘. 점술가 이거 나부터 볼게, 차단. 옥정.
양말 훅 깔았나?
깔아놨어.
보디슨. 다음 앵무.
피가 남아.
아니야, 지금 안 깔려있는데.
이게 남았다.
방금 내복 몇 터진 건가?
아니야, 아니야.
와, 말 안 되는데 방금 피는.
나도 이 캐릭을 잘 모르겠어. <laughs> 그냥 하고 있긴 한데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단단한 거 하다가 예전에 양조를 했으니까.
피 어디 갔노? 피 먹었는데. 뭐?
바로 갈게.
응.
이거,
마비랑 덧마비 하면 될 듯?
실명 중지. 응.
안마비?
어, 어,
나 마비도 있고 무비 뭐 천지다.
어, 이까리네.
어. 덧부터 할까? 덧이 유지하기가 쉬우니까.
해놨어.
오케이.
At.
어? 아, 너무 제대 먹었구나 갑자기.
Enter.
마비.
마비 준비.
Add. Enter.
돈 먹어야 돼. 안 먹었어. 내가 먹은 거야, 그거.
내가 맞아.
이거 생존기 빡빡이 걸려야 된다.
7명? 한 명 써주라.
내가
Add. Enter.
여사제를 처치해줘서 고맙다. 덕분에 사원에 미치는
동배.
오, 씨댕.
나의 영향력도 더
어,
어, 피
커졌구나.
미안.
채우고 가야 될 수도 있다, 그거.
어, 여기서 잠깐 대기 중. 첫 차단 봐줘, 별동굴?
응. 미쳤다.
뭐, 첫 차단 보면 안 보일 것 같은데.
어, 씨발, 태풍 때문에? 설마? 와.
억불 한번 해야 되는데, 어디서 할까?
여기서 하자.
이거 앞에 거 누가?
앞에 거 동호?
응.
지금 여기 바로?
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이거 동굴 옥정이 봐주고? 다이아 내가 볼게. 좀 움직여도 되나?
응.
응.
움직이세요.
얘네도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. 새로 오는 거 앵호? 낙상? 애들 안 나게?
다 잃었어, 다 잃었어.
어, 여기까지 나눌 텐데. 어, 꽤 많이 오네? 미친. 뛰는 거 조심. 이거 앞에 거 옥정?
나 짤 썼어? 나 짤 썼어.
뒤에 거 동. 아, 오케이.
내가 할게.
동굴 내가 볼게, 그러면은.
별을 욱종이랑 동호가 보고 저 동굴을 나랑 앵우 오퍼 이렇게 보자.
응.
둘이 다 빠졌구나. 잠깐만요.
근데 이거 잡으면 올 듯?
응.
오케이. 욱중 먼저 할래?
오케이.
별 내가 먼저.
동굴 나부터.
응.
일단 내가 볼게.
응. 동굴 앵우
보고 가야 돼.
응.
눈뽕 이렇게
나 40명 남았어.
아, 이런.
응.
왜 안 와?
오퍼. 아, 위에 있나 보다. 어딨어 이 새끼들.
보고 봐야 된다.
아, 내가 못 던졌나, 너무.
아니야 아니야. 얘네가 로머라서.
더 위로 던져야 되는 거지?
잠깐만.
나이스.
이거 도비터 쓰고 이쪽에서 시작하지 어때?
어디? 아, 그쪽에서 처음부터.
아, 나 이게 이렇게 두 마리만 잡는 게 이게 너무 짜증나.
근데 응감이라서 이 앞에 응감이다 이거.
아, 오케이 오케이. 방패병.
어.
아, 맞네. 아, 이게
그래서 내가 아까 죽은 거잖아.
빨리 좀 찾고 싶어 나는. 6마리를 한꺼번에 잡아야 좋다고 생각하는데.
아니면 실명 걸어놓고 쭉 지나가던가.
아, 뭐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는데.
아, 내가 일단 도비터 줄게. 내가 12시 갈게.
오케이.
다 왔나?
야, 다 하시지.
응.
응, 갈게.
5시가 어디야?
응.
이리 와.
내가 뽑히기랑 같이 있을게, 그냥.
응.
내가 자르줄게.
차단 한번 해줘.
응.
아, 내가 그냥 여기 있어야겠구나.
한 번씩 싹 묻혀주라. 짜비번으로. <laughs>
어, 제발 나. 와.
얼추 비슷한 것 같거든?
있지? 어.
민다?
깨도 되나?
슬슬 치면 될 듯? 어, 깨자, 깨자.
자연스럽게 깰게.
어. 동굴에서 시작할게.
준비.
시계로 놓을게.
응.
뭐야, 어떻게 자른 거야?
그러게 차단이 아무도 안 돌았는데? 그부터 해줘.
나 썼어?
볼카리? 또 산산조각 나다니.
그 장신구 끼고 있나 또?
원장신구.
상관없다.
유연 장신구?
다시
어.
아, 미친. 그걸로 차단이 되나?
몰라. 그냥 내 뇌피셜이야. 그거 말고는 다를 게
아,
근데 맞는 거 같은데?
안 보여서.
저거 말고는 없어.
아, 맞네.
여기까지 올 줄이야. 하지만 내가 오늘 너희 피를 마신다는 사실은 변함없다.
블러드 안 오겠다. 그냥 생으로 잡아야 될 듯? 아, 근데 이로투도 되게 좋다. 그 운무 있으니까.
이게 운무가 있어야 조금 좋은 건가?
되게 편. 어. 그렇지. 그 돌격전살 두 마리씩 하잖아.
아, 맞네.
아, 맞네.
어, 어.
흑우도 무시할 수가 없네.
타자르님께서 곧 깨어나신다. 너인 그걸 못 보고
5, 4, 3, 2, 1.
그 너프 탱크는 그 사람이랑 하니까 엘슴이야?
갈갈이 찢어주마.
나 죽고 이감이 없어서 지원이 안 된다.
5, 4, 3, 2, 1.
영원?
내가 어디서 뽑아줄까?
그럼?
야,
됐노?
그리고 너무 늦어. 나이스.
이하 밖이에요, 형.
조심 조심. 잠깐만, 하나 남았어.
응.
나이스.
5, 4, 3, 2, 1.
예, 빼야 될 듯, 빼야 될 듯.
아, 오,
평고? 평고?
없어요.
나이스.
오, 나이스. 좀 많이 빼줘야겠다. 와, 거미 되게 이쁘게 모여있네. 유도가 잘 되는 것 같다.
이게 이렇게 한 집 한 집 살림하면.
5, 4,
아, 이게 오퍼까지 붙어줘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.
예.
이쪽으로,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
이상?
고생하셨습니다.
이지하네.